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아, 얼마나 걸렸니? 한 15분 걸었나? 아, 기껏 다 왔는데 여기 킹 작건에 걸리네. 노래 겁나 크게 틀어놨네. 아, 여기다. 클리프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클리프. 아, 또 이놈이야. 아, 어쩔 수 없이 해야겠다. 저는 아직도 클리프를 못 만나봤습니다. 아직도. 그래서 오늘은 요거 하고 요거 해야겠어요. 어쩔 수가 없어. 자신의 위치를 알 때가 왔군요. 아, 조용히 하세요. 아작날 준비하세요, 알로씨. 자, 알로. 알로는 떨스마기, 디아루가, 리자몽. 가자, 가자. 알로 한번 박살내 봅시다. 아, 엉크 뜨면 안 돼요. 엉크 피해, 피해. 엉크 피해. 위험해. 연속 자르기만 안 쓰면, 체력 회복을 안 했네요. 아, 마침 연속 자르기. 바로 째겠습니다. 깰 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왜 바로 나가냐면 저는 극한의 효율충이기 때문에 별의 조각 하나 쓰는 것도 너무 아깝습니다. 어차피 질싸움이라면 하지 않는 게 인지상정. 다시 들어가면 되니까. 자, 저는 연속 자르기를 쓰기 때문에 순서만 바꿔서 들어가겠습니다. 몇 번 더 해봐야 될 수도 있어. 이거 난이도가 어떤 포켓몬이 나오는 때에서 다 달라가지고. 번치코 괜찮죠. 번치코도 좋아요. 근데 번치코 내부가 좀 많이 딸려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기는 한데. 아, 연속 자르기에 시저 크로스를 배우고 있는 것 같은데 깜짝배기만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아, 자포코일 좋아요. 제가 그거, 아, 깜짝배기네. 아씨, 이름 또 위험한데. 짜자자잔 짜자자잔 짜자자잔. 드크를 써가지고 먼저 빼줍니다. 짜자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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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잔. 블레이즈 킥이 좋아요. 블레이즈 킥도 좋고. 저는 그래서 리자몽의 블레이즈 킥 대용으로 드래곤 클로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먹이고 제가 쉴드를 한 방 쓰고, 이제 블라스트 번으로 한번 조져주죠. 램펄드 너무 몸이 약해요. 맞아, 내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 오히려 그 램펄드보다 저는 보스로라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보스로라. 좀 보급형 떨스마기 느낌으로 보스로라 쓰셔도 좋고, 뭐 거듭꽃뿌리 쓰셔도 좋고. 아, 잘 걸렸다. 이놈 새끼 잘 걸렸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망했네 나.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세? 아, 비행이라서? 아야, 아야, 이거, 야, 씨, 야, 와, 와, 와. 자, 여러분들의 조합을 추천받겠습니다. 이미 글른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의 조합을 추천받아보죠. 이건 일단 글렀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자, 자포코일이 나왔습니다. 아, 어떻게 할까? 아, 어떻게 할까? 일단은 강철이기 때문에 마기라스는 빼는 게 맞습니다. 마기라스는 지금 나올 타이밍이 아니에요. 마기라스 빼고 괴력몬. 아, 그렇지. 전기에 안 당하니까. 아, 그치. 괴력몬. 오케이. 자, 괴력으로 한번 가봅시다. 야돈 추천 받아서. 그러면 선출의 리자몽, 그 다음에 괴력을 쓰고, 리자몽은 핫삼만 치고 빠지는 거로 가야겠다. 대지의 힘 플라이곤이요. 대지의 힘 플라이곤 괜찮은 듯. 자, 또 이거 막아보고. 루카리오 그로우 펀치로 쉴드를 빼기에는 지금 좀 그렇지 않나? 뭔가? 그래도 타입 상성에 반감 있는 리자몽 듣고 좀 더 빠르지 않을까요? 오케이, 듣고 빨리 차요. 일단 막아. 모르겠어. 막아! 일단 막고, 여기서 빠르게 채워서 블러스트 번을 쓰고, 요번에 좀 다른 작전을 쓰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또 핫삼이면은 또 골치 아프니까 블러스트 번으로 일단 갈 거예요. 보내고 두 타를 치고, 하나 둘 치고 바로 괴력몬으로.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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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괴력몬으로 바꿔줍니다. 괴력몬. 오케이, 레전드. 진짜 잘한다. 배틀 왕이야, 배틀 왕. 아, 진짜 배틀 왕이야 나는. 아, 세상에 이런 사람이 어딨나. 아, 진짜 배틀 왕이야. 와, 아, 왕이 돌아왔다. 아, 왕이 돌아왔어. 왕이 돌아왔어. 자, 이러면 마지막에, 아, 핫삼이 나오죠. 핫삼이 나오니까 그대로 그냥, 번 한번 때려봅시다. 아, 이건 또 야돈이 이끌어낸 승리다. 아, 괴력몬을 추천해줬기 때문에 야돈이 이끌어낸 승리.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타이밍 기가 막혔죠, 진짜. 이렇게 해서 만약에 괴력몬이 눕더라도 아까 걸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리자몽으로 딜 조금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디아루가 풀피가 기다리고 있어서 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리자몽 밖으로 교체해서 한타, 두타, 세타 치고 바로 블러스트번 딱 치면은, 아이, 여러분들 배틀은 계산하고 하는 겁니다. <laughs> 막 하는 게 아니에요. 계산하는 겁니다. 계산하는 거. <laughs> 계산하는 겁니다. 한타를 아껴 놓은 것 때문에 이렇게 이기거든요. 배틀은 계산으로 하는 겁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 스무스하다. 아, 스무스하다. 아, 진짜 천재였죠. 진짜 멋있었지. 조금 저의 좀 색다른 모습을 좀 봤죠. 아이, 재밌었다. 아이, 좋아 좋아. 스라크. 사실 이거 참 이렇지 나오는 거 원래 조금 시간 끌면서 기대하면서 깠어야 되는데 워낙 기대가 안 되는 바람에 시조크로스 진짜 얍! 아이고, 까비 까비. 아, 멋있었죠. 근데 좀 솔직히 좀 멋있었죠. 솔직히 좀 감동했죠. 와, 이거 맨날 영상으로 입만 터는 애인 줄 알았더니 어우야, 이거 보통 아닌데 이러네. 이랬죠? <laughs> 아무튼 오늘 알로까지 여러분들 앞에서 잡아봐가지고 굉장히 뿌듯하네요. 몇 번 도전했죠? 세 번째인가? 세 번째 만에 클리어했나? 라인업에 안 맞으면 바로 빤스런 하세요. 저 아까 보셨죠? 떨스마기로 데려가는데 연속 자르기 쓰는 스라크 나오자마자 바로 빤스런 했잖아요. 이길 수가 없어요. 죽었다 깨나도 못 이겨요. 개체값 100에 해방 다 해놓고 뭘 어떻게 해도 죽었다 깨나도 못 이깁니다. 못 이겨요, 절대. 그러니까 저는 바로 나갔죠. 바로 나가고 리자몽으로 바꿔서 들어왔습니다. 예, 리자몽으로 쓰는 이유가 드래곤 크루도 배우고 불타입으로 약점도 찌를 수 있고, 그리고 드래곤 크루로 빨리 차징을 뺄 수가 있어서 쉴드를 빨리 뺄 수가 있습니다.